자, 어때 얘들아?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우와. 누나를 내가 갖겠어.
여러분 절대 이러지 않는다고요.
이러지 않아요.
절대 이러지 않아요. 빨간 누나가 물어보면 솔직 빨간
뭐든 답해주는 담배 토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향수로 들어봤어요?
네, 저 들어봤어요.
페로몬 향수.
여성들이 뿌렸을 때 오, 좋다, 잘 어울린다 하는 그런 향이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어때요?
그냥 일반적인 향수 같은데요?
아니, 저는 약간 선입견이 있었어요. 진짜 진짜 솔직하게 그냥 여느 브랜드에서 있는 꽃향기 라인, 진짜 그런 은은한 향기예요.
되게 뭐 독하거나 특이한 향이 있는 게 아니라 되게 꽃향기, 과일향, 후르츠향 나는데요 처음에?
광고에서 봤던 것처럼 뿌리면 남성분들이 이렇게 휙 돌아보만 향수라고 소개되어 있는데 어때요? 어떤 것 같아요?
마음에도 없는 사람이 이 향수를 뿌린다고 해서 마음이 생기지는 절대 안 그럴 것 같아요. 단 내가 어느 정도 호감이 베이스가 된 상황에서 이 향수를 뿌리면은 굉장히 가볍게 어떤 호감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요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데이트를 하는 상황이야.
청순이야?
왔어?
어.
밥은?
이제 먹어야지. 잘했어, 일?
왜 그렇게 몸 베베 꼬는 거야 오늘따라?
아, 아니야, 그냥.
냄새 좋다. 향기롭다. 이 정도? 이 향이 어떤 거 같으냐면 샴푸, 은은한 살냄새 그런 느낌이지. <laughs> 뭐 이렇게.
네.
자기 향수 자기가 취한 거 같은데? 자기가 취한 거 아니에요?
저는 여자니까 제가 맡았을 때 나쁘지 않은데 남성분들이 맡았을 때는 어떤지가 궁금해요.
장점은 솔직하게 향이 좋다. 제가 맡기에는 되게 꽃향기고 굉장히 라이트하고 지금 사계절용으로 뿌리기도 좋다고 생각했어요. 정말로.
꽃향기나.
네.
맞아, 꽃향기야.
네, 제 장점은 향이 좋다.
그 이성을 만나는 때는 이 향수만 믿고 뭐 아무것도 준비 안 하시면 안 되고요.
가장 큰 무기는 제 매력입니다.
네. <laughs> 네. 어디까지나 향수는 부가적이라는 거 인지하셔가지고 향수에 다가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찬이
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